여기 뼈, 이렇게 여기 잡았죠.
네, 네.
자, 몸의 중심은요. 예, 그렇죠, 그렇죠. 자, 이쪽 반틈 쓸 거잖아요. 그러면 몸이 여기 있으면 돼요.
네, 네.
그러면 전체로 가겠지. 자, 몸이 이쪽 무릎 기준 이쪽으로. 자, 지금 이쪽 반틈으로 왔죠.
네.
이쪽 반틈으로 체중이 갈 것 같지?
네, 네. 네, 네, 네.
이렇게 해야죠.
네.
그리고 자, 여기서 자, 그대로 일어나서 이쪽 반틈, 이 무릎과 이쪽으로만 체중을 딱 실으면서 앉아, 빼, 앉아, 빼. 그냥 내려가는 거야, 이대로. 툭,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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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셋. 느낌. 응. 이렇게만 하면 돼.
네.
체중의 중심 이동만 잘 잡으시면 돼요.
원장님, 저 여기 풀린 아픈 거는 다 빠졌는데 누르면 묵직하니 좀 뻐근하거든요.
응.
그거는 그냥 풀어도 되는지 아니면 안 돼요?
아니, 다 그거 풀면 안 돼. 다 골반 저번에처럼 골반 고관절.
계속 그냥 골반만 해서 받아야
그쵸? 한 번 더 받아. 다음 주 정도에.
네. 네.